이번 화의 마무리 역시 영화처럼 웅장하고 통쾌했습니다. 의뢰인과 그 아들을 무참히 차로 쳐버린 천광진은 결국 차에 치이는 것과 가장 비슷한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삼 층 높이에서 떨어지는 형벌을 받았어요. 천광진은 예상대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국내에서 해외로 다방면에 걸쳐 다양한 장르의 경기를 조작하고 있었고, 민호는 예상보다 더 정의로운 아이였어요. 친구들이 승부 조작에 가담한 걸 못내 걸려하다가 자수하자고 천광진을 긁는 바람에 결국은 차에 치여서 죽게 됩니다. 그냥 눈 감고 넘어갔으면 됐는데 차마 그러지 못할 정도로 올곧은 학생인데 참 아쉬워요. 이런 선량한 시민들이 저런 악인에 의해서 무참히 짓밟힐 수 있다는 게요. 진짜 우리 사회에는 김도기 기사 시급하다. 독이 아니었으면 통쾌하게 복수조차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였겠죠. 동수형님처럼 법으로 보호조차 받지 못한 채요. 진짜 미친놈인 게 도기 보고 눈 반짝하더니 초대해서 갑자기 서바이벌 게임을 만들어버려요. 싸움 잘하는 도기를 이용해서 바로 베팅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이렇게까지 이용당한다고? 도기가 몰려드는 천광진 부하들을 팰 때마다 천광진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수익에 입이 찢어집니다. 어차피 저 돈 천광진이 못 가질 거긴 한데 그래도 우린 도기 싸우는 거 실컷 봐서 이득이긴 해. 멋있다 진짜. 하지만 도기가 좀 많이 긁힌 것 같긴 합니다. 결국 천광진한테까지 가서는 진심으로 패더라고요. 마지막은 관자리까지 파두고 모래시계처럼 천광진 위로 모래가 떨어지면서 열린 결말로 끝이 납니다. 도기가 사람을 죽여가면서 복수를 할 것 같진 않은데 저대로 두면 삼 층에서 떨어진 채로 땅에 묻혀서 죽다 살아나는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세상에 너 기억해주는 사람 한 놈이라도 있냐고 물어보는 것도 감정 다 담은 질문 같더라고요. 마지막 동수형님이 모범택시 안에서 민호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사화 내내 폭력을 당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것처럼 따뜻했습니다. 자, 이제 구 화 빌런입니다. 이번 빌런은 완전 제대로 반전 카드죠. 장나라 하면 진짜 선한 캐릭터 그 자체잖아요. 배우 자체가 갖고 있는 이미지 때문인지 장나라가 악역을 한다? 게다가 연기도 잘하니 어떤 악역이 될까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. 예고를 보니 이번 에피소드는 소속사와 아이돌 연습생 간의 갑질이나 착취를 그린 것 같아요. 장나라는 그들을 키우고 있는 소속사 대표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아이돌계의 불공정 계약은 연예계의 단골 이슈이기도 하고 올해 특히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 그중 하나의 케이스이거나 아니면 모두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도기는 과감하게 내무 잠입을 하기 위해 매니저를 차로 쳐버리고 직접 매니저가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저 매니저로 보이는 사람이 연습생을 어디론가 데려가고 몸캠을 찍었거나 성적인 착취를 했거나 그래놓고는 협박을 되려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최종 빌런은 장나라. 장나라가 도기한테 후드려 맞는 건 잘 상상이 안 되니까 이번엔 폭력적인 악인이 아닌 시스템적인 권력을 쥔 악역이 될 것 같아요. 장나라가 배후인지도 아이돌 연습생들은 전혀 모르고 있을 수도 있고요. 받은 그대로 갚아주는 게 도기와 모범택시 스타일이니까 이번 빌런 역시 통쾌한 참교육 기대해봅니다. 저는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. 모범택시 쓰리는 아나여우와 함께. 아나여우 구독 구독.